영국의 언어학자이자 문자학자인 서섹스대 교수 샘슨은 한글에 대해 극찬하며 한글은 과학적으로 볼 때 세계에서 가장 뛰어난 글자라고 했습니다. 퓰리처상을 수상한 미국의 생리학자 다이아몬드는 한글은 글자 가운데 가장 과학적인 표기법 체제를 갖추고 있다. 한글은 글자와 소리가 1대1로 대응된다. 이 점은 로마자나 영어 등 어느 나라 글자보다 뛰어난 점이라고 말했습니다. 한글은 세계 전문가들에게 과학적인 문자라는 말을 들으며 그 우수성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에서 세계의 모든 문자를 놓고 합리성, 과학성, 독창성 등의 기준으로 순위를 매긴 적이 있었는데 한글이 당당하게 1위를 차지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소리를 표기할 수 있는 한글은 12,000가지의 소리를 한글로 표현할 수 있는데 일본어는 고작 300개이며 중국어도 400개 정도밖에 안 되었습니다. 유네스코는 1990년부터 해마다 세계에서 문맹 퇴치에 공이 큰 이들에게 세종대왕 문맹 퇴치상을 주고 있습니다. 상의 이름을 세종이라고 지은 것은 세종대왕이 만든 한글이 가장 배우기 쉽고 과학적인 글이기에 문맹을 없애는 최고의 글자임을 국제기구가 공인해 준 것입니다. 전 세계 3,000개의 언어 중 문자를 사용하고 있는 국가는 80여 개 정도인데 나머지 문자가 없는 국가를 위해 유엔에서는 한글을 지정하여 사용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을 대상으로 하는 한국어 능력시험 토픽은 1997년에 도입되었는데 4개국에서 시작된 한국어 능력시험은 이제 71개국에서 치러지고 있습니다. 한국어 능력시험 응시자는 20년 만에 108배나 늘어 연말까지 37만 명에 육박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한국어를 대학 입시에서 제2 외국어로 채택하는 나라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2016년까지 한국어를 대학 입시에서 제2 외국어로 채택한 나라는 1994년 호주, 1997년 미국, 2002년 일본이었습니다. 아주 오랫동안 잠잠했던 한국어 채택 소식은 예상치 못한 나라에서 환영을 받았습니다. 바로 프랑스와 태국입니다. 프랑스와 태국은 각각 2017년과 18년에 한국어를 대학 입시 제2 외국어 과목으로 채택한 바 있습니다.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은 프랑스 수능시험에 한국어 과목을 수능 과목으로 채택하겠다는 발언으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프랑스는 2017년에 25년 만에 대학 입시인 바칼로레아 외국어 목록을 개정했는데 이때 한국어를 추가했습니다. 지금 프랑스에서는 34개의 초중고교에서 한국어 및 한국 문화 수업을 하고 있으며 약 3,500명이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배우고 있습니다. 프랑스의 한 젊은이는 한 인터뷰에서 요즘 프랑스 젊은이들 사이에선 한국말을 할 줄 알아야 멋지다고 생각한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미국 현대언어협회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2009년에서 2016년 사이 미국 대학에서 중국어, 독일어, 일본어 등 대부분의 외국어는 수강자가 줄었는데 한국어만 같은 기간 유일하게 65%가 늘었습니다.
영국의 BBC 방송도 최근 2013년에서 2016년 사이 미국 대학에서 외국어를 배우는 학생 수가 전반적으로 줄었으나 한국어만 14%가 증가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렇다 보니 미국과 유럽 각국 대학에선 한국학과를 만들거나 한국어 강좌를 속속 개설하고 있습니다. 독일에서는 베를린 자유대, 함부르크대, 본대, 튀빙건대 등 6개 대학의 한국학과가 설치되어 있고 하이델베르크대, 쾰른대, 라이프치히대 등 9곳에서 한국어 교양 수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436년의 역사를 가진 명문대인 에든버러 대학도 한국학과를 개설하기로 해 영국 내 한국학과를 만든 대학이 4개로 늘어날 예정입니다. 많은 외국인들은 한글은 배우기 쉽지만 한국어는 어렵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미국 국무부 산하 외교관 언어 연수 전문기관인 외교연구원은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가장 배우기 어려운 언어를 한국어라고 지목했습니다. 하지만 최근 그 어렵다는 한국어가 전 세계에서 너나 할 것 없이 배우겠다며 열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거기에는 가장 큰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아시다시피 한류 때문이었습니다. 영국 BBC 방송은 방탄소년단 노래와 싸이의 강남스타일 등 K-팝 등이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다면서 노래 가사를 따라 부르려는 움직임이 미국과 캐나다, 태국, 말레이시아 등에서 한국어 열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특히 최근 방탄소년단의 인기가 한국어 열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8월 미국 대중음악 전문지 롤링스톤은 K-팝은 어떻게 세계를 장악했나 기사에서 원더걸스나 소녀시대와 같은 그룹이 세계 무대에 어필하려고 영어 버전으로 노래를 녹음했다면 방탄소년단은 그저 계속해서 한국어로 노래했다고 서술했습니다. 방탄소년단은 다른 한국 그룹과 달리 한국어로 노래한 것이 외국 팬들이 한국어를 배우도록 이끈 것입니다. 오래전부터 한류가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동남아시아에서는 한국어를 배우는 이유가 하나 더 추가되고 있습니다. 베트남은 삼성전자를 비롯해 한국 기업 약 4,000개가 진출해 있고 고용된 현지인이 100만 명에 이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한류 때문에 한국어를 배우려고 했지만 이제는 배우려는 목적이 달라졌습니다. 한국 기업에 다니는 베트남인들이 한국어를 배우면 승진도 쉽고 월급도 많게는 2배까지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부터 현지 교육기관은 한국어를 제2외국어로 지정해 시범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어는 지금 전 세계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으며 많은 이들이 배우고 있습니다. K-팝과 드라마의 한류가 전 세계에 알려질수록 한국어에 대한 관심은 점점 더 커졌습니다. 이 때문에 한글의 우수함 또한 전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일본 산케이는 한국 대법원의 징용 판결이 1년 6개월에 즈음했다며 현금화가 이뤄질 경우 일본 정부는 한국 측의 자산 압류, 수입관세 인상 등을 비롯해 두 자릿수에 달하는 대응 조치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어떤 조치를 발동할지는 마지막에 정치가 판단할 것이라는 항상 나오는 익명의 외무성 간부의 말을 전하며 아베 총리가 한국 정부의 대응, 일본 경제의 영향 등을 끝까지 지켜본 뒤 결단할 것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산케이가 얘기하는 한국 측의 자산 압류는 일본 기업의 자산 압류에 대한 보복으로 일본 정부가 한국 기업의 일본 내 자산을 압류하는 방안으로 하시모토 토오루 전 오사카 시장을 비롯한 일본 극우 인사들이 주장해온 것입니다. 이 카드를 포함해 최소한 10개 이상의 보복 카드를 일본 정부가 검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 대법원 판결의 정당성에 관해서는 모두 알고 있으니 재차 이야기할 가치도 없습니다. 그런데 웃기는 것은 일본의 보복 조치의 예시가 일본 내에서 한국 기업의 자산에 대한 압류 조치를 한다는 것인데, 한국은 대법원의 판결과 배상명령을 피고인 일본 기업이 따르지 않아 강제로 그 자산을 매각하여 피해자들에게 지급하는 절차이지만, 도대체 일본은 무슨 근거로 한국 기업의 자산을 압류하겠다는 것인지, 그때 가서 어떤 황당한 이유를 만들어서 압류를 한다면 그것이 국제사회에서 민주주의 국가에서 하는 일로 받아들여지는 게 가능하기나 할지 의문입니다. 하시모토 토오루 같은 우리가 보기에는 비정상적인 사고회로를 가진 일본의 극우 정치인들도 일본이라는 곳에서는 정상의 범주에 들어가는 정치인이고, 일본 언론이라는 곳의 행태가 저러는 것은 그저 일본 우익 지지자들에게 하는 쇼일 뿐입니다. 오늘 또 일본 언론에서 눈에 띄는 한국 트집 보도는 지옥이 시작된 한국 경제 통화 대폭락, 한일 스와프 체결도 없다는 프레지던트 기사입니다. 최근 사태로 한국 경제가 어려운데 한국은 미국과 통화 스와프를 체결했지만 한국 경제의 침체는 멈추지 않을 것이다. 그에 대한 처방이 한일 통화 스와프이다. 그래서 한국 정부는 일본과 통화 스와프를 하고 싶어 안달나 있는데 현 정부 지지층의 반발 때문에 못하고 있는 진퇴양난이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아니 누가 누구를 걱정하는지 이미 현 사태로 세계 경제는 모두 어렵겠죠. IMF는 한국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마이너스 1.2%로 선진국들 중에서 가장 선방한 수치로 기본 성장률이 높은 신흥 개도국과 거의 같은 수준으로 예상을 했습니다. 반면에 일본은 마이너스 5.2%, 한국 걱정할 때입니까? 더구나 미국을 보면 그렇게 달러를 쏟아부어도 1분기 성장률은 그나마 마이너스 4.8%였지만 2분기 예상은 최소 마이너스 9%에서 최대 마이너스 50%까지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더구나 IMF의 예상치는 세계 각국의 기본 펀더멘탈적인 것을 분석해서 나온 수치이지 나라별 C19 사태에 대한 현 상황, 언제 정상경제로 돌아갈 수 있을지는 가만히 안 된 예측이죠. 앞으로 사태가 어떻게 돌아갈지 알 수 없으니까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미국에 대해 2분기 마이너스 50%라는 무시무시한 수치까지 나오는 것은 현재 제대로 수습해 나가지 못하는 미국의 상황이 반영된 것이고, 이것을 일본에 대입해보면 어떨까요?
30일 도쿄신문에 따르면 도쿄에 있는 나비스타 클리닉에서 202명을 상대로 항체 검사를 한 결과 5.9%인 12명이 항체가 있는 양성으로 판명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클리닉 이사장은 현행 PCR 검사로 판명되는 감염자보다 훨씬 많이 감염돼 있을 가능성이 높고 확실하게 만연했다고 말할 수 있다며 원인 불명의 사망자도 늘고 있다라고 해석했습니다. 인구의 6%입니다. 자그마치. 테스트를 안 하니 확산을 멈출 수 없는 현재 상황은 이미 한 달 이전에 한국에서는 중학생만 되어도 예견할 수 있던 결과죠. 더불어 아베 정부는 5월 6일까지인 긴급사태를 한 달가량 연장키로 방침을 굳혔고 4월 입학을 9월 입학제로 바꿔야 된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일본 상황은 2분기에 최대 마이너스 50%까지 예상하는 미국에 비해 좋다고 생각할 부분이 있을까요? 미국은 트럼프의 경제 재개 욕심 때문에 무리수도 많이 두고 있지만 견제도 심해서 테스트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별 견제도 없는 아베 정부와 일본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이 시점에 중학생이 예상을 해본다면 어떨까요? 그렇다고 아베를 포함한 일본 정치인들이나 언론들이 중학생의 지적 수준보다 떨어지지는 않겠지요. 자신들도 모두 알고 있으면서 단지 정치적 목적 때문에 이를 은폐하고 공작만 펴는 것으로 보입니다. 앞에 산케이가 보도한 일본의 경제보복은 사실 새로운 기사가 아닙니다. 이미 작년에 산케이가 몇 번 써먹었던 내용이고 갑자기 또 인터뷰한 것처럼 보도한 것을 한국 언론들에서 그대로 받아써서 한국뿐 아니라 일본 포털에서는 오히려 산케이 기사는 찾아볼 수도 없는데 한국 언론이 재탕한 기사가 야후 랭킹 6위에 올라 있습니다. 이 통화스와프 관련 기사들도 마찬가지로 어떤 근거도 없이 한국은 일본에 협력해야 한다, 지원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한국 언론에서 어떤 목적으로 받았으며 양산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행태와 관련되어 일본이 해방 후에 한국에 해온 여러 공작들에 대한 음모론도 많습니다만 논외로 하고, 더욱 웃기는 것은 이 언론이라는 곳이 일본 언론의 식민지배 정당성, 강제징용 배상에 대한 일본 측 주장 기사에 대해 반박하거나 한국 측 입장은 이렇다는 내용은 전혀 없이 그대로 내보낸다는 것입니다. 더구나 일본 극우 언론은 한국 정부를 지칭할 때 문재인 정권, 문씨 정권이라고 할 때가 많은데 한국이 북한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을 때 김일성 정권, 김일성 일파라고 하는 것과 같은 맥락이죠. 한국의 일부 언론은 이를 보도하면서 그대로 사용합니다. 심지어 일본 원문을 그렇게 살리고 싶은지 번역하면서 한국어 맞춤법까지 파괴하면서 말이죠. 제이모일보의 보도와 연합뉴스와의 단어 선택의 차이를 보면 극명합니다. 여당이니 야당이니 정치적 입장을 떠나서 국민선거를 통해 성립된 적법한 정부에게 일본 극우들이 쓰는 호칭을 그대로 쓰는 태도는 할 말을 잃게 만듭니다.
이 같은 한국 언론의 일본 입장 대변해주기 행태는 호주의 대표적 싱크탱크인 로이 연구소가 운영하는 디 인터프리터가 한국인들은 한국 언론을 믿지 않는다고 꼬집은 칼럼에도 그대로 들어맞습니다. 디 인터프리터는 최근 김정은의 행적과 관련해서 한국 언론에서는 추측성 내용으로만 엎치락뒤치락 지면을 채우고 있고, 특히 처음 CNN의 선정적 보도를 그대로 인용만 하고 있는데 CNN의 신뢰성을 생각하면 한국 언론은 생각이 없다고 지적합니다. 특히 한국의 가장 큰 유력 언론사들은 언론의 자세를 망각한 게으름, 권위주의 시대부터 내려오는 부패로 인해 신뢰를 받지 못하고 있다고 말하며, 또한 많은 한국인들이 자랑스러워하는 언론 자유지수에 대해서도 최근 급격히 순위가 올랐지만 한국의 전통적 미디어에 대한 신뢰도는 60%에서 42%로 떨어졌음을 밝힙니다. 참고로 국경 없는 기자회가 매년 발표하는 언론자유지수는 180개 국가의 언론자유 정도를 볼 때 가장 많이 활용되는데, 세계 18개 비정부기구와 150여 명 이상의 언론인, 인권운동가 등의 설문을 토대로 순위를 정하고 있습니다. 어떤 지표이든지 정확하게 현실을 반영할 수 없고, 그 많은 세계 언론 종사자들 중에서 150명만의 설문이니 이 지수에 대한 비판도 있고 우리나라 순위가 다른 아시아 국가보다 높다고 맹신할 것만도 아닐 것입니다. 2020년 순위에서도 노르웨이, 핀란드, 덴마크, 스웨덴 등이 역시 항상 상위권을 차지하고 있는데, 최근 사태에 한국이 모범국가로 칭송을 받자 서유럽, 북유럽 국가들이 근거 없이 폄하하는 행태를 보면 더더욱 이 순위가 절대적이라고 생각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참고로 영국의 이코노미스트가 발표하는 민주주의 지수, 독일의 국제투명성기구가 발표하는 부패인식지수, 그리고 이 국경 없는 기자회가 발표하는 언론자유지수, 이렇게 세 가지 정도를 어느 나라의 민주주의에 대한 척도로 많이 사용하는데, 그 단체들의 기원이 영국, 독일, 프랑스라는 것을 보면 서구 유럽인들의 관점에 치우쳐 있을 수 있다는 비판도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 국경 없는 기자회 전체 예산의 19%는 북미와 유럽의 각국 정부 및 조직으로부터 나오며, 예산의 11%가 프랑스 정부, 유럽 안보협력기구 등 정치원조이며 프랑스 정부로부터의 기부도 4.8%를 차지하는데, 물론 중립성에는 영향이 없다고 이 단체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언론자유지수는 분명히 참고할 만한 지표이고, 특히 순위가 이전에 비해 변동한다거나 절대적인 순위가 너무 하위권에 있다든지 하는 부분은 중요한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2017년 63위로 우려스러움 수준의 단계에서 2018년 43위, 2019년 41위로 올라가 현재 아시아에서 가장 언론자유지수가 높은 국가로 평가되고 일부 한국인들은 어느 정도 자부심도 가지곤 합니다. 그런데 일본이 66위라는 정상적인 범주에 있는 것을 보면, 아, 이것은 언론의 자유에 대한 지수이지 언론의 수준에 대한 지수는 아니라는 것을 다시 리마인드하게 됩니다. 일본 언론은 너무 자유스러워서 항상 익명의 정부 관계자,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하는 보도가 대부분인 걸 보면 기사 쓰기 정말 자유스러워 보이기도 하죠. 한국도 거대 언론이 일본 기사를 그대로 보도하는 자유도도 최고이기는 한 것 같습니다만 언론 자유지수는 그 세부 사항을 보면 한국은 언론 그 자체의 자유에 대한 점수는 상당히 높은 반면 언론이 얼마나 신뢰를 받고 있는가, 언론이 사주로부터 얼마나 독립되어 있는가 항목에서 점수를 다 까먹고 있습니다. 호주의 디 인터프리터는 최근 C19 사태의 보도에 대해서도 국내 언론들은 정부의 대응과 관련해 국민 불만과 불신을 조장하는 기사를 쏟아내고 있다며 현재 한국 국민의 48.3%만 국내 언론의 보도를 신뢰하고 있다고 말하네요. 최근 사태로 세계 경제는 당연히 어려울 것입니다. 하지만 한국은 세계의 모델이 되었고 다른 나라보다 훌륭하게 극복하고 있는 부분은 아무리 나쁘게 보려고 해도 부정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2020년 4월 30일 오늘 72일 만에 국내 감염자는 드디어 0명이 되었습니다. 반면 정보를 은폐하고 희한한 일들을 벌이고 있는 일본은 어떻습니까? 감기만 심하게 걸려도 직장에 못 나가는데 수많은 국가기관산업, 연구소, 기업들, 내수 소비에 종사하는 사람들과 소비자들이 집에만 있어야 한다면 그 시간이 장기화된다면 어떻게 될까요?